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성수동교회 유아 유치부 예배 자리에 나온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와, 우리 친구들 감기 걸린 친구도 있네요. 맞아요. 요새 감기가 친구들이 많이 걸리는 시기죠. 그죠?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보냈어요?
네.
아, 우리 지는 어떻게 보냈을까? 선생님한테 얘기 좀 해주세요. 어떻게 보냈어요? 아, 궁금해라. 즐겁게 잘 보냈어요? 별로예요? 아, 그래요? 그래도 유치원 다니면서 친구들하고 재밌게 놀고 그랬죠? 아니에요? 그래요. 우리 지, 제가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우리 지가 일주일 아주 즐겁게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또 우리 지가 즐겁게 못 보낸다면 지도 기도할 수 있겠지. 하나님께. 하나님 저 즐겁게 매일매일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해요. 알았죠? 우리 하은이하고 하민이는 잘 지냈나요?
네!
네! 우리 하은이는 어떻게 지냈어요?
하민이랑 같이 놀면서 지냈어요.
아, 그랬어요? 싸우지 않았어요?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하민이랑 우리 하은이가 즐겁게 잘 보냈대요. 자, 우리 친구들도 빨리 와서 같이 예배 드리면 좋겠어요. 자, 일어나 주세요. 오늘은 첫 번째는 새로운 찬양으로 우리 함께 해봅시다. 하민아, 같이 찬양하자.
아니.
<laughs> 오늘은 첫 번째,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자, 같이 해봅시다.
저는 하나님으로 인해 정말 즐거워요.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식물이 없어도 뿌리에 열매가 없으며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다 같이 주님께 함성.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다 같이 주님께 춤춰요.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감사.
<laughs> 다음 주에 더 잘해봅시다. 네, 두 번째 천국은 마치 같이 해볼게요. 언니 일어나. 일어나자. 일어나지 못했어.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곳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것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곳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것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너무 잘했습니다. 너무 잘했어요. 자, 다음엔 세 번째. 세상에서 가장 예쁜 선 어떤 선일까요? 지희야.
세상에서 가장 예쁜 손, 손모아 기도하는 손, 바다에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손 성부와 기도하는 손 슬픈 걱정 모두 다 버리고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예쁜 손 성부와 기도하는 손 마음 다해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손 성부와 기도하는 손 슬픈 걱정 모두 다 버리고 예수님께 기도해요.
너무 잘했어요. 자, 앉아주세요.
너무 잘했어. 맞아.
너무 잘했어요.
하민이 너무 잘한다. 하민이 잘한다.
잘했어요, 잘했어요.
지희 잘한다.
우리 지희도 잘하고 다 잘했어요. 자, 예배를 위해서 또 찬양하겠습니다.
두 눈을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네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요.
네, 박신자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 또 예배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과 저희들 하나님 이렇게 두 손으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지내면서 하나님 잘못하였던 거 용서해 주시고 이 시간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깨닫는 지혜를 주옵소서.
아멘.
전도사님 성령 충만함으로 축복하여 주시고 말씀의 능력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어린이들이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잘 자라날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 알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볼게요. 오늘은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를 사랑해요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할 건데 하원이도 큰 소리로 같이 따라해 줄 수 있어요? 지희는 할 할 수 있죠?
네.
언니니까. 한번 해볼게요. 높음이나 깊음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끊을 수 없느니라.
로마서 8장 38절 말씀 아멘.
로마서 8장 39절 말씀 아멘.
네.
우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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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나는 바울이야, 바울. 우리 친구들 바울 누군지 알아요? 바울은요, 처음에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을 막 잡아다가 옥에도 가두고 때리기도 하고 괴롭히고 막 그랬답니다. 그런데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예수님만 믿기로 했어요. 예수님 너무너무 좋아, 좋아, 좋아. 나는 예수님만 믿을래요. 예수님은 사랑이에요. 사람들이 그런 바울을 싫어했어요. 바울이 사람 만나는 사람들마다 막 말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하나님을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마다 구원을 받게 하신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저 바울, 저 바울 너무너무 싫어. 왜 저렇게 예수님을 전하는 거야? 저 바울 너무너무 싫어, 싫어, 싫어. 옥에 가두기도 하고, 옥에 가두기도 하고, 선생님.
네.
옥에 가두기도 하고, 때리기도 하고, 괴롭혔어요. 그리고 그 마을에서 쫓아내기도 했어요. 그런데 바울은 감옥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이 너무너무 좋아요. 예수님을 사랑해요. 제가요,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저에게 힘을 주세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힘을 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싫어하고 옥에 가두기도 하고 막 쫓아내기도 했지만 그래도 바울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편지를 썼어요. 감옥에 갇혀서 또각또각 또각 편지를 썼어요. 예수님은 사랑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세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정말 정말 사랑하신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으로 힘을 얻고 힘내세요. 여러분이 얼마나 어려운 상황에 있는지 압니다. 이렇게 편지를 썼어요. 로마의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했을까? 핍박을 받았어. 일하는 것도 힘들고 다른 나라 사람이라고 핍박하고 때리기도 하고 또 직장도 마음대로 갖지 못했어요. 그런 사람들이 로마 교회에 바울이 편지를 보낸 거야. 여러분 힘내세요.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여러분 힘들어도 잘 참고 승리하세요. 하나님은 우리 어떤 어려움도 힘듦도 다 극복할 수 있게 해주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은 우리의 힘이고 능력입니다. 이렇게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정말 정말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사람들이 바울의 편지를 받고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 힘을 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바울의 편지를 읽었어요. 바울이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어떤 어려움과 힘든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끊을 자가 없어요. 하나님은 어려움도 이기게 하고 가난도 극복하게 하고 여러분 힘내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만큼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너무너무 많이 사랑해요. 여러분이 부모님한테 받는 사랑보다 더 큰 사랑으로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여러분이 그렇게 힘을 내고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편지를 썼어요. 사람들은 그 편지를 읽고 맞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요. 이렇게 힘을 낼 수가 있었어요. 깊음이나 높음이나 어떤 어려움과 힘든 가운데서도 극복할 수 있었어요. 어떤 것으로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지희와 하민이와 하은이에게도, 로아와 리아에게도, 민경이에게도, 또 지우리와 재혁이에게도, 다연이와 도연이에게도, 또 저기 이한이, 호주에 있는 이한이에게도 하나님이 편지를 쓰셨어요. 바울이 또각또각 또각또각 편지를 썼는데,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여러분을 너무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답니다. 예수님 믿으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어려움과 힘든 가운데서도 그것을 끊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계속 계속 여러분에게 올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어떤 어려움과 난관도 극복하고 이겨내는 힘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하세요.
네.
이렇게 알겠어요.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수님께 기도해서 그 힘듦을 이겨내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래요. 하나님은 우리의 사랑이기 때문에 우리를 너무너무 잘 아시고 우리의 힘든 거, 어려운 거 그런 거 다 아시는 분이에요. 우리의 기쁨도 아신답니다. 여러분, 그럴 때는 감사하고 힘들 때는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래요.
네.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한번 따라해볼까요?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우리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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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세요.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항상 어려움과 힘든 가운데서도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힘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사랑으로 모든 것들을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힘주시고 믿음 주세요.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그랬어? 네, 헌금하는 시간입니다. 두 손 모아 정성으로 우리 드립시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네, 전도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잘했어요. 믿음, 소망, 사랑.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끝까지 사랑해 주시고 언제나 사랑해 주시고 항상 사랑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 믿음의 친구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무럭무럭 자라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 모아 하나님께 예물 올려드립니다. 적은 예물이지만 이 예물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귀한 예물이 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같이 하시고 인도해 주셔서 항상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laughs> 자, 우리 친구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보고 따라해 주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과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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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다음 주 한 주간도 잘 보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납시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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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내려갔어? 매달려 있네. 머리가 숱이.
우리 오늘은.